자, 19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 가는 이상기체가 들어있는 단열된 실린더에서 물체 AB가 놓인 단열된 피스톤이 정지해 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림 나는요, 가에서 B를 가만히 치웠더니 이제 B를 제거했네요. B를 치웠더니 피스톤이 이동을 해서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는 다시 정지, 힘의 평형이 일어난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되어 있는데요. 우선 기본적으로 이 기체가 이고 있는 얘네들 압력을 한번 우리가 고려해 보면 우선 기본적으로 대기압들이 동일하게 존재할 거고요. 그렇죠? 지금 요 가 같은 경우는 어떤 걸 이고 있냐면 대기압에다가 M, 그렇죠? MA라는 애의 G 무게를 이고 있고요. 근데 이제 면적을 여기 S라고 하죠. 그럼 면적을 날려주면 되고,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도 MB, 그 다음에 G에다가 면적 날려주면 이제 다 압력화 된 겁니다. 자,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 가였죠? 가. 나 같은 경우는 어떤 걸 이고 있냐면 대기압 그대로 이고 있고요. B만 빠졌죠, 뭐. 그래서 똑같이 MAG에서 이제 요 B, 요 부분만 지금 빠져버린 상황이 되겠어요. 자, 기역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기체 압력을 물어봤어요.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이만큼 크죠, 이만큼. 그쵸? 여기 보는 요 B에 대한, B를 이고 있는 것에 대한 압력, 요거에 해당하는 만큼 크겠죠. 그래서 가에서가 나에보다 크다. 요거 맞는 내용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니은 보겠습니다. 기체 평균 속력은 가에서가 나에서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어요. 평균 속력이란 거는 얘네들의 이제 운동 에너지가 어떻게 변했느냐, 온도가 어떻게 변했느냐, 이제 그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보게 되면 현재로는 열 출입이 없어요. 그렇죠? 먹은 거 없는 상황에서 내부 에너지가 어떻게 변했는지 모르겠고요. 압력이 어떻게 변했는지 봐야 되는데 압력은 지금 줄었어요. 그렇죠? 압력이 줄었습니다. 가에서 나로 갈 때, 이렇게 가에서 나로 갈 때 압력은 요만큼 MBG의 S 요만큼이 이제 줄었고요. 그 다음에 부피는 그림에 나와 있죠. 커졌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먹지는 않고 일을 했단 말이죠. 그래서 내부 에너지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W만큼, 즉 줄었다는 얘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내부 에너지가 줄었다는 얘기는 온도가 떨어졌다, 에너지가 줄었다. 그 얘기는 운동 에너지가 줄었다. 그래서 속도가 줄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기체 분자의 평균 속력은 가가 더 큰 거죠. 그래서 요거 니은도 맞는 내용 되겠고요. 가에서 나로 변하는 동안 기체가 한 일은 요거잖아요. 그쵸? 기체가 한 일은 이제 W라고 하게 되면 W를 기준으로 쓰게 되면 요 내부 에너지 줄어든 만큼일 것이다. 양으로 따지면. 그쵸? 여기 마이너스지만 내부 에너지의 감소량과 같다. 맞는 내용 되겠어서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